안녕하세요, 민구입니다. 마루입니다. 오늘 교환학생 가는 첫째 날인데요. 출발 당일, 출국, 오늘 출국 날짜인데 짐을 다 쌌습니다. 일단 이십팔 인치 캐리어 하나랑 이십 인치 캐리어 하나랑 백팩 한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랑 여기 보시면 택배 네 박스. 짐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추가 수화물 이십 킬로그램 구매해가지고 어, 총 삼십오 킬로그램으로 가져가고요. 택배는 네 박스 한 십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알아, 오빠한테 인사해라. 오빠 일 년 동안 못 본다. 잘수 보고 싶을 거야. 오사카에 도착해가지고 호텔 체크인한 다음에 지금 도톤보리로 가고 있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도톤보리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밥 먹으러 가는 건 저쪽 안쪽으로 가야 되던데? 글리코상도 저쪽에 있나?
그렇게
아, 그래? 가보자. 일로 가야 돼? 아니요, 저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도 여기로 가도 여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디로 가? 그래? 거리 보면서? 야, 저 야, 한신포차 있는데? <laughs> 한신포차가 있어. 아, 오랜만에 뭔가 외국 나오니까
이제 뭐 돌아갈 일정 뭐 생각 안 하고 안 해도 천천히 그냥.
오, 오사카를 좀 자주 오게 될라나? 좀 시간 나면은 좀 교외나 좀 소도시 이런 여행도 가면 재밌을까? 도쿄? 근데 그거 지하철로만 갈 수 있다던데?
지하철로 도쿄 가는 거야.
어. 근데 거의 하루 종일 간대. 근데 엄청 싸게는 갈 수 있대.
우리 돈 없으니까
<laughs> 그 어차피 시간 많으면은 상관없을 듯?
오래 가. 방학 때 뭐 이럴 때 가면 상관없잖아.
어. 근데 겨울에는 진짜 삿포로 한번 가야 되긴 해. 인정?
삿포로까지 가면 너무 먼 거 아니야?
아, 겨울에는 한번 가야지 그래도.
맞긴 나 겨울에는 삿포로, 여름엔 오키나와 가는 게 소원이야.
그치. 그치. 오키나와도 한번 각 잡고 가도 되고. 야, 뭐야. 어, 이따 우리 저기 가야 돼요. 저 타코야키. 어, 저, 요 건물 많이 본 것 같아. 요 쿠라 건물.
어, 나 저기서 형이랑 당 볼링 쳤었는데.
쿠라 저기서? 아, 볼링 치는 데 있어?
응.
볼링 치는 데 있어?
볼링이랑 뭐 당구 뭐 이상한 거 다 하긴 하고.
아, 진짜? 우리가 가는 곳 이름이 뭔가 용 그려져 있거든?
신유라면?
어, 킨류라멘.
저런 진짜 막 사람 많은 식당에는 그런 게 많더라.
어.
요즘 바가지도 튀었잖아.
아, 진짜? 어, 사람이 확실히 엄청 많네.
오케이, 오케이.
롯데리아.
클릭, 클릭.
아, 글리코상 이쪽이야? 밥 먹고 갈래? 아니면은 지금 갈래?
바로 이거 하나 보일걸?
아, 그래? 한번 가보자.
어, 왼쪽에
왼쪽에 있어? 야, 사람들 너무 많아서 사진이라도 찍겠나? 어, 쏘리, 쏘리. 아, 여기구나.
용, 용 있는 데
어, 맞아, 맞아. 저기야, 저기야. 먹을 수 있을라나?
줄 서는 것 같긴 한데. 서서 먹는,
서서 먹는 데야?
밖에서 먹으면.
조졌다. 킨류 라멘 써있네. 먹을 거지? <laughs> 어, 하루 종일 써있긴 했는데 인정? 먹을게? 아니면 그냥 딴 데 가던가. 딴 데 아무 데나 가던가.
딴 데 갈까? 줄, 줄 서야 돼서 또 서야 돼.
딴 데? 오케이. 그러면 딴 데 아무 데나 들어가자.
아무 데나 들어가는 게 오히려 맛있을 수도 있어.
맞아. 가게 메뉴판 보고 싹 들어가자.
응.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이런데 맛집 있을겨. 라멘 써있네.
여기 여기도
여기야? 사람이 없는데?
그 주방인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여기 아니야?
그
Soup with noodles? 여기다, 여기다. 찐맛집이다. 이런 데가 찐맛집이야. 야, 여기다. 오른쪽. 일로 가자. 맛있어 보이는데? 야, 사람 많네?
오른쪽 왼쪽 <laughs> 어디? 둘 다 라면이 아니야.
왼쪽으로 가자. 카무쿠라. 난 차슈와 반숙 계란남. 나나반. 어, 이게 넘버원 인기네.
난
마이닝.
두 번 해볼까?
두 번?
라비스타 라멘.
아, 저것도 맛있겠다. 넘버 쓰리네. 오케이. 오사카에서 첫 식사. 친구께 더 맛있어 보여. 몇 개 더 맛있어 보여. 맥주 한잔 해줄게. 돈키호테. 난 대충 한번 훑어보자.
과량인 것 같은데. 일단 먹을 거니까 뭐
먹을 거?
여기 층은 다 식품이야.
그러네. 이 층 가볼까? 너 그 동전 지갑이나 봐라. 돈키호테.
칠 층.
던던던. 이 층은 다 화장품인 것 같은데? 그치?
아, 맞네. 그렇다.
응, 다 화장품인데. 뭐야 이거? 어?
어, 동네. 너무 유치하구나.
왜 귀여운데 이거 초코비잖아.
초코비는 나쁘지 않을 듯.
아, 근데 이거 너무 그 두껍다. 근데 살짝 그거네. 선물 사는 곳.
음.
아, 여기에서 탑승하는 건가 보네? 관람차 여기에서 탑승하는 거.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씨, 사고 싶다.
뭐지? 장갑이?
그, 그 오 분 장갑.
아,
이런 거 어때? <laughs> 크롬인가?
어, 쿠루미, 아, 쿠루미 아니.
오, 찾았다.
어?
이런 거지.
아하.
얘 잠만보 있다. 피카츄도 있다.
잠만보 나쁘다.
피카츄. 야, 근데 만 원인데?
아, 안 되네.
감당 가능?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찾았다. 야, 이건 진짜다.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좀 작지 않나? 이거 살 바에 아까 그 피카츄 사지.
음.
이거다.
<laughs> 아예.
<laughs> 아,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 아치치 타코야키? 여기가 아치치 타코야키. 아,
아,
오, 바로 나왔네.
벌써 나왔네.
가자.
젓가락 하나야.
오, 괜찮아?
이거
어디 앉을래? 여기 앉으시? 큐알코드를 찍는 건가? 일본에서 피씨방을 오게 될 줄이야. <laughs> 세 시간에 만 이천 원이라니 너무 비싼데.
아, 무섭다.
Wow, I'm scared.
나도 했어야 됐네.
에어드랍 하나 보내달라 해.
찍어야 돼.
와, 진짜 높다.
이것도 내가
연만 하면 되지?
전망대만
그래 그래. 굳이.
삼천 엔에 잠깐 쓸까 그냥.
신용카드를 넣으십시오.
오. 내가 이따가
영수증 나오고.
아, 그거 아닌가? 와, 미쳤다. 아, 여기 낮에 와야 되네. 아, 우리 둘도 여기 찍어야지. <laughs> 영상 찍어야지. 이거지. 와, 이쪽이 view가 진짜 예쁘네. 갑자기 또 배고파지네. 아, 여기가 view가 진짜 예쁘다. 자리 잡기 힘들겠다, 야. 와우. 오사카 전경이 다 보이네. 오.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아, 밖에가 진짜 보기 좋네.
You can do better.
<laughs> 캠에 나오지도 않겠다. 저쪽이 고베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잘 찍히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역각 때문에. 햇빛이 세다. 뭐로 드시? 진짜 맛있겠다. 다 색이 갖춰졌어.
토리 타마 토리요.
음, 도리, 이카.
믹스.